그래서 이제 공격적으로 이렇게 여기가 피차간의 급소 자리다. 이렇게 모양이 좋죠. 예. 모양이 좋으니까 피차간의 급소의 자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하고, 그럼 여기 나와 끊기는 게 있으니까 쌍립으로 이렇게 바꿔. 이게 이제 정석의 형태예요. 이렇게 돼서 제끼는 수와 이렇게 눌러가는 수를 맛보기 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하면 제치고 이렇게 하고, 조금 어렵지만 이런 식으로 해서 상대를 밑으로 납작하게 만드는 이런 형태의 이제 행마법을 구사하는 거죠. 이런 부분들은 아마 조금 난해하실 거예요. 이해하시기가. 이거 백집을 싹 지어주는 거 아니냐. 뭐 당연히 백이 불로소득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해서 예를 들자면 집을 지어주고 나는 사는 다음에 이런데 이렇게 오면 이 백을 공격하는 형태가 되죠. 벌림과 공격하는 형태가 돼서 이런 식으로 이제 판이 짜여 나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요거를 막기 싫다고 이렇게 늘면 백은 흑은 이제 여기를 치중을 하게 돼요. 그러면 붙이게 되고요. 흑은 뭐 흑은 요거를 하나 해놓고 제쳐요. 결국 이렇게 되고, 조금 어렵긴 한데 이게 최근에 이제 박정환 구단이 둔 수법이에요. 이렇게 되고 이런 형태가 됐어요. 준 거죠. 백을 주고 선수 뽑아서, 물론 이건 나중에 이제 이건 쳤지만 여기를 키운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인공지능으로 봤더니 호각으로 돼 있어요. 그게 지금 일단 어렵죠. 일단 수가 뭐 지금 한 열 몇 개가 가고 뭐 이거 해놓고 저거 해놓고 막 그냥 어렵죠. 근데 곰곰이 잘 분석을 해보면요, 둬야 될 때만 뒀어요. 둬야 될 때만. 자, 요거 일단 산다고 하면 여기가 여기밖에 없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가 좋은 자리니까. 그 여기에서는 이 돌을 살리는 방법은 요거하고 요거 두 개밖에 없어요. 그 중에 요거는 빈삼각이니까 모양이 험악해서 안 좋다. 그래서 요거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물론 이것도 있고 다 있지만 요것이 요 자리가 피차간에 좋다고 했으니까 요거를 했고 요거를 한 다음에 두 가지 선택길이 있죠. 역시 이거와 여기 요 자리가 좋으니까 요거와 요거 두 개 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자리는 다 둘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자리도 좋고 이 자리도 좋고. 상대는 이쪽을 선택했으니까 나는 당연히 이쪽을 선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고 요것이 이제 이렇게 포위 형태가 됐을 때 이렇게 붙여 끊는 것은 이제 하나의 그 수법이잖아요. 이때 이제 원래는 이렇게 하고 원래는 이게 늘으라는 건데 늘면은 이렇게 돼요. 늘고 여기 나가는 게 있으니까 요거를 하면 이렇게 축으로 잡혀서 요게 비록 살 수는 있지만 이쪽이 빵 때림 당함으로 해서 이거는 백이 실패한 그림이 되죠. 그래서 흑은 백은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하고 물론 이렇게 쳐도 되고 이렇게 해서 어쨌든 요 세력을 키우는 형태의 바둑이 돼요. 그러면 제가 이제 회원님들한테 그러면 어떻게 돌아 하면은 이렇게 하시고 뛴다 그랬죠? 여기서 어떻게 한다 그랬죠? 예, 요거 환격을 예방해서 이렇게 하죠? 그러면 이렇게 호구 칠 수도 있고 이을 수도 있어요. 근데 호구 치는 거의 장점은 백의 안형이 확실하다는 장점이 있죠. 모양이 예쁘다. 근데 단점은 요 한 방을 선수로 맞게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흑은 이렇게 해놓고 뛰든지 이렇게 한 칸 더 중앙으로 발빠르게 나갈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어요. 그러면 결국은 이렇게 돼요. 이것도 어때요? 모양이 쉽죠? 네. 자, 그래서 찝고 잇고 그 다음에 여기는 나가야 되죠. 그러면 요거 위험하니까 두 칸 벌리고 이렇게 돼요. 그래서 여기와 여기 흑이 오면 백이 일로 뛰고 흑이 이쪽을 중앙을 두텁게 하면 백이 변을 차지하고 이렇게 여기까지 기억을 해 두시면 돼요. 만약에 움직인다고 하면 이렇게 일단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나머지는 전부 이것이 여기까지 가는데 그 이유, 그 이유를 잘 활용하시면 전부 다 해소가 돼요. 해결이 돼요. 제일 간단한 거는 일단 이런 변화가 있기 때문에 요거를 염두에 두시고 이런 데서부터 이런 데서부터 풀어간다. 바로 움직이지 말고. 돌이 가령 이렇게 된 상황 같으면 이거는 지금은 움직여도, 왜냐하면 이 백이 나아갈 길에 흑이 이미 와 있기 때문에 흑이 싸우기가 좋죠. 그래서 지금은 바로 움직일 수가 있는 자리예요. 여기 움직이는 게 싫어서 백이 뭔가 잡으면 여기 지키시면 되는 거죠. 양쪽 맞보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뭔가 초반에 바로 움직이는 수도 있지만 한 템포 죽인 다음에 상황 봐서 움직이는 것을 이렇게 결정하는 것도 한 방법이다. 그런 뜻이에요. 여기에서 실전에서는 이제 바로 움직였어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움직이셨어요. 이것은 돌이 지나치게 무겁죠. 흙이 무겁고. 그러면 백이 밀고, 원래 여기서는 이제 한번 뛰고 나갈 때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몰고 가면 진짜 여기는 사선으로 집이 될 뿐만 아니라 여기도 상당히 두터워지기 때문에 이거는 대단히 무거운 행마였다 이렇게 보여지죠. 그러니까 21은 행마법이 아니에요. 21은 굉장히 무거운 수법이었다. 여기서 24로 이렇게 두셨는데 요거는 조금 옹색해 보이죠. 이거는 1, 2 이전 역시 하나 더 간다. 지금은 이 돌을 공격하는 의미가 조금 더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2선으로 낮게 3선으로 낮게 가는 것보다는 4선으로 높게 하는 것이 길이에 맞죠. 요거는 조금 좁았어요. 25 했고 26 역시 조금 좁았죠. 역시 한 칸 더 가고 싶은 상황이죠. 이게 열심히 두 수를 놨는데 여기하고 너무 멀어요. 멀다는 것은 침투의 여지가 계속 남아서요.
그거 만약에 한 칸 더 벌려놨을 때요.
예.
예.
갖다 붙이고
붙이고 옆장에다 붙이고 제끼면 그냥 끝.
예. 여기요?
예, 아니 거기요.
아무 데나
예. 이렇게 하고
예, 그렇게 하고 좀 제껴버리면 어떻게 받아요?
여기요?
그거는 그냥 예, 예.
이렇게. 예. 보통은 그림이
예, 그런 건 좀 이상해.
그럼 흙이 확 피잖아.
이렇게 끊겨서 대체적으로 흑이 백이 두텁다는 거예요.
그러네.
그리고 이쪽 사활 여하에 따라서는 이렇게 해갖고 아예 이렇게 해서 그냥 뿌리채 끊어가는 수법도 있어요. 두 번째, 이 싸움이 기분 나쁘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으시면 제일 간단해요. 이거는 뭐 골 아플 게 하나도 없어요. 이어서.
처음에 한 게 조금 좀 이상한데 다시 한번 해주실래요? 예. 그래서 거의 끊었다 이거죠. 예.
네, 이렇게.
그러면은 거기서 이제 뭐
네. 이거는 안 돼요.
그건 안 되니까 만약에 있더라도 아니 그러면요.
이렇게 되고,
걸러 쳤어.
거기서 예. 그건 안 되니까
이렇게 해서 이 중앙이 끊기죠? 그래서 이건 안 돼요.
그러니까 거기서 패 가지 말고 이어주잖아요.
예.
예.
이렇게 되는데,
예. 그러니까 이어주면요. 거기서 백이 올라온다고요? 그렇지.
일단,
저쪽에 붙었잖아.
올라오면 같이 올라오고, 예. 충분히 싸움은 해볼 만한 거 아니에요? 안 되나?
흰핀도, 양쪽이 다 위험해.
예, 이렇게 돼요.
저건 흙이 불리하네.
그러니까.
아, 그러네.
이게 뭐 꼭 이런 진행이 완벽하게 이렇게 될 거다 하는 것은 아니지만, 대체적으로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보면, 이렇게 여기는 완전히 완생을 했죠. 그 다음에 공격하는 과정에서 여기서는 이제 약간 혜택을 받고요. 득을 받고, 또 요거 이제 계속 공격을 하고, 또 이제 경우에 따라서 여기서 이제 공격을 하다 보면 백이 선수를 뽑게 돼요.
야,
그러면 가령 요런 거, 이제 요런 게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요런 것은 이제 조금 그거 하지만 요런 맥 같은 것이 이제 성립을 해요. 그러면 이제 쉽게 하면 만약에 돌이 이렇게 오면 여기 끊는 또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덤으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득 보는 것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득을 보는 핵심의 시작은 뭐냐면 요게 완생이 되어 있다는 것에서 시작을 해요. 그래서 이 뚫어서 무지하게 행복한 것 같은데 흑이 돌이 쌓이고 쌓이다가 보니까 이상하게 내가 이 고생만 하는 경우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내가 그렇게 잘하군요.
조금 어렵긴 하지만 이
예.
실전에 이제 이런 식으로 두 칸 이렇게 벌려져 있을 때 뭐 이렇게 나와 이렇게 끊는 수법이 대단히 유력해요. 유력한 수법이에요. 근데 이제 그럴 때 뭐 어떻게 할지를 몰라 갖고 막 그냥.